삼십일 절에 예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이렇게 부르십니다. 말씀의 제목을 시몬아, 시몬아 이렇게 지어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날 밤에 그토록 원하고 원하셨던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드시다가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와 선생으로 제자들을 부르시고 양육하시면서 모범 교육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라, 이렇게 저렇게 해라 하고 본인이 큰 본을 보여주시면서 기도의 본, 순종의 본, 겸손의 본, 온유의 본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잡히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아서 제자들에게 더 이상 잔소리할 수 없는 때가 되었잖아요. 한마디 한마디가 예수님 입장에서는 귀합니다. 그 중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그 제자들을 향하여 보호해 주신다, 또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한다 라고 하는 내용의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이 시선이 같지가 않습니다. 시각이 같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장 이제 어, 잡히시고 고난을 앞에 두고서 이제 나중에 겟세마네 가가지고 아버지여 옮기실 수 있거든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소서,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하면서 기도하는 그 열정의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기를 앞두고 계신데, 제자들은 그저 먹고 마시는 것 그리고 세상의 일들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 상 위에서 논쟁을 했습니다. 누가 더 높냐? 누가 더 윗사람이냐? 누가 더 권세 있냐? 이렇게 논쟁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말씀하실 때 어느 정도 이 사람들이 미래에 하나님 나라가 오셨을 때 그 어, 광경을 상상을 하고 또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머님은 예수님께 조용히 가가지고 주님, 주님의 나라에 오실 때에는 내 두 아들을 주님의 보좌 우편에 좌편에 앉혀주시옵소서 이렇게 하잖아요. 제자들은 늘 그게 이제 기대였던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줄 잘 잡아가지고 예수님 따라다니면 이제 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일어날 때 이스라엘의 그 옛날 다윗과 솔로몬 때처럼 강대국이 될 때 한 자리 좋은 자리 잘 차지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너는 국무총리가 될 것 같고 너는 뭐 국방부 장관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야, 내가 국무총리야. 아니야, 네가 국방부 장관이야. 막 했던 것 같습니다. 가면 예수님 나라가 오시면 그 나라가 회복되면 그러면 내가 너보다 높을 것 같아. 이런 말들로, 아니야, 내가 너보다 높을 것 같아. 야, 내가 더 전도 많이 하고 내가 더 봉사 많이 하고 나는 돈 관리도 했고 나는 어, 심부름도 많이 했어. 이 잔치 내가 준비했어. 이러면서 자기들의 공로만 막 얘기하면서 논쟁을 하고 있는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제자들이 보는 것은 세상적인 것이고 육신적인 것이고 일시적이고 불태우면 사라질 것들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영적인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걸 보셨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성도들이 치루어야 할 전투를 보고 그들을 위하여 보호하시며 그들을 위하여 변호하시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신 내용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은 성도들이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신 것이기도 합니다. 제자들이 보는 바는 누가 더 높고 누가 더 낮고 이런 얘기들에 신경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흔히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곳엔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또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고 천국의 지점입니다. 이곳엔 하나님께서 왕이시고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조차도 우리들은 누가 더 높으냐, 누가 더 낮으냐, 누가 더 못하냐, 누가 나보다 못한가 이걸 보고 내가 쟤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 보통 이제 권사님들 되면은 아래 다 아래 있죠, 그쵸? 아니에요? <laughs> 예? 집사님 되면 아직 위에 더 있고 <laughs> 장로님 되면 이제 또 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다. 전혀 중요한 게 아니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럼 뭐가 중요하냐? 영적인 싸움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시몬아, 시몬아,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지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야. 지금 니들의 상태를 봐봐. 사탄이 니들을 나한테 달라고 요구했어. 내가 안 된다고 하고 내가 아버지께 너희를 위하여 기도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사람들끼리 그냥 막 논쟁하고 언쟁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시몬아, 시몬아, 정신 차려라. 니들 조금만 방심하면 니들 사탄에게 끌려간다. 니들 마귀 새끼들 된다. 예수님께서 경고하신 겁니다. 조심해라 하고 말씀하신 겁니다. 영적인 세계에서는 사탄이 그 포효하는 어르렁거리는 사자같이 잡아먹을 하나님의 양들이 없는가 하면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들은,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거룩한 식탁에 앉아서도 천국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고 그저 탐욕의 잔치에 취하여 사탄의 밥으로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걸 보시고 막으신 거죠. 사탄이 나에게 니들을 요구했다. 마치 그 옛날 하나님의 아들들 앞에서 사탄이 와가지고 욥을 가지고 시험해 봅시다 하면서 하나님께 감히 도전을 했던 것처럼 사탄이 이번엔 베드로와 예수님의 제자들을 가지고 베드로 잠깐 시험에 넘겨주시지요. 제자들 한번 시험에 넘겨보시지요. 삼 년 동안 얼마나 시험 훈련 잘 받았나 봅시다 이러면서 제자들 몸 다 후드려 치고 재산 다 후드려 쳐가지고 빈털터리 되게 만들고 병자 만들어가지고 어디 얼마나 믿음 잘 지키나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사탄이요. 예수님께서 안 된다. 내 거다. 손 못 댄다. 하고 사탄에게 방어하시고 또 하나님께 그들을 의탁하였습니다. 아버지여, 나는 아버지께 가지만 이들은 남겨집니다. 이들에게 보혜사를 보내사, 이들에게 성령을 보내사, 이들이 내가 없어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그 말씀이 그들로 생각나서 그들을 살아가게 하시고 믿음 지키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몰라요. 예수님께서만 아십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이제 제자들이 어느 정도 눈치를 챘나 봐요. 그래가지고 베드로가 또 선두로 나가지고 주님! 죽기까지 저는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께서 <laughs> 바로 넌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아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베드로가 그렇게 부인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다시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를 찾아가서 시몬아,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따라와라. 내 양들을 먹여라 하면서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약한지 아시고 내 열정과 내 개인의 믿음이나 내 개인의 양심이 얼마나 약한지 아십니다. 우리의 양심이 뭐 얼마나 강한가요? 우리의 믿음이 뭐 얼마나 강한가요? 우리의 행위 뭐 내세울 게 있나요? 새벽 예배 보통 나가면은 이제 사람들을 무시하게 읽습니다. 아유, 새벽 예배도 안 나오는 권사가 무슨, 아, 새벽 예배도 빠지는 누구가 무슨 뭐라고 이러면서 우리는 막 자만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거 전혀 소용없다, 쓸데없다. 반드시 그런 사람이라도 나를 부정할 수 있다, 나를 부인할 수 있다, 조심해라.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 거 아무 사람의 어떤 열심이나 그런 건 일시적이다. 그리고 그런 거 얼마든지 변할 수 있고 견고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들에겐 오직 겸손하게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 기도하는 일밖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그 기도가 요한복음 십칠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기도를 쭉 읽어보시면 굉장히 길지만 쭉 읽어보시고 또 그 기도문대로 우리가 예수님의 심정이 되어 그 기도문을 읽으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그 동산에서, 아니 그 산에서 피 땀 흘리는 기도를 했는지 아주 어렴풋이 조금은 짐작이 가고 조금 마음으로 와닿습니다. 이제 내가 죽음을 앞두고 남겨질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하여 그리고 시몬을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몬에게 시몬아, 시몬아, 내가 너를 위해 기도했어 라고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었나요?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내가 구하였다. 내가 기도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좀 이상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들어주실 수 있는 권한이 있으시거든요. 충분히 이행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런데 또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도 기도를 하셨답니다. 부탁을 하셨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요. 이것은 예수님의 성자 하나님의 겸손하심을 뜻합니다. 본인도 충분히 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께 의탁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께서 굳이 하나님 아버지께 의탁하시고 기도하셨을까? 왜 부탁을 하셨을까? 본인이 안 지키시고 왜, 왜 그들을 믿음 안 떨어지게 본인이 안 하시고 의탁하셨을까? 물론 하셨겠죠. 그 말씀을 하신 것에는 하나님께 의탁하도록 하는 이 뭐라 해야 되죠? 의인법적 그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듣는 이들에게 또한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께 부탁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려고 그렇게 기도하게 하시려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기도했다라는 말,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도 누군가를 위하여 이렇게 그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예수님께서 그 시몬의 이름 두 번 이렇게 불러놓은 건 여기밖에 없습니다. 다른 때는 시몬아 이렇게 부르시는데 여기는 시몬아, 시몬아 하고 이렇게 부르십니다. 이 두 번 부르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애절한 그런 부름 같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부르지요? 아들아, 딸아 하고 이름 불러가잖아요. 보통 근데 우리가 두 번 부르는 경우는 이거예요. 유신승! 말 안 들으면 유신승! 이러면서 두 번 부르죠. 그쵸? 예수님께서 부르는 거는 그게 아닐 겁니다. 사랑의 음성으로 신승아, 신승아 이렇게 불러주듯이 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셨고 예수님의 기도가 분명히 상달되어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또 승천 이후에 훌륭한 믿음의 삶을 살다 갔습니다. 믿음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안 계셨지만 예수님께서 계신 것보다 더 믿음을 잘 쓰면서 이들은 주의 길을 잘 걸어갔습니다. 오늘 우리 청년들 수련회 시작한 날입니다. 우리 청년들의 이름을 이렇게 하나하나 불러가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여기서 기도했다는 건 청년들은 모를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기도는 오늘날 영적인 자녀된 우리 청년들을 위하여 그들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그들의 믿음이 뒤로 물러나지 않기를, 그들의 믿음이 더욱 앞으로 나아가기를, 그들의 믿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더욱 나아가기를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겠습니다. 그냥 하나의 교회 행사로 그렇게 여기지 마시고 예수님께서 사랑의 음성으로 시몬을 향하여 이름을 불러가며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 의탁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영적인 자녀들인 우리 다음 세대들인 우리 청년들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이름은 모르더라도 얼굴이라도 좀 떠올려 보면서 한 사람 한 사람 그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그 청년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할 줄 아는 진정한 기도자, 새벽 기도대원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모르는 세계에서는 오늘 우리가 이만큼 평안함을 누리고 오늘 이만큼 은혜를 누리기까지 여전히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좌에서 기도하고 계신 줄을 이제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지금도 간구하고 계신 것처럼 우리도 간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보좌에 함께 앉히사 하늘에 앉은 자로 우리도 살고 있사오니 우리도 또한 하늘에 함께 앉혀진 자, 우리들의 영적인 자녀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부탁하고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께 의지하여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 자녀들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믿음이 후퇴하지 않기를, 믿음이 약해지지 않기를 우리보다 더 강한 믿음을 가지고 갑절의 믿음을 가지고 갑절의 영감을 가지고 그들이 당해내야 할 세상을 당당히 맞서 싸워내는 우리 청년들, 우리 다음 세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